안녕하세요, 놀꿈입니다. 오늘은 이셀러스 매크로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서, 어, 설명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셀러스는 카테고리 매칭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상품을 등록하는 데 있어서 대량 등록하는데 너무나 최적화된 솔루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어, 물론 도매처마다 이셀러스 양식이 조금 차이가 있고, 이로 인해서 보시는 데 있어서 조금 뭐 잘못 오해? 어, 오해라기보다는 어, 양식의 이해가를 잘 못하신 경우에는 이 양식들이 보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이셀러스 양식으로 상품 디비를 다운받으면 어느 도매처에서 다운을 받던 간에 양식은 변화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양식은 이셀러스 양식에 맞게끔 다 다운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거는 오너클랜에서 다운받은 어, 이셀러스 양식이고요. 이거는 도매신이라는 사이트에서 내려받은 이셀러스 양식입니다. 보시면 맨 위 일 행에 있는 헤더 값은 내용은 다 동일합니다. 다만 이 행에 있는 어, 행에 들어가는 들어가야 될 내용이 무엇이다 라고 설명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어, 오너클랜 양식에는 그대로 남겨져 있는 거고, 어, 도매신 양식에는 그 내용을 그냥 빈칸으로 놔둔 것 뿐입니다. 이셀러스 원본 데이터를 등록할 때 세 번째 행부터 데이터를 읽어서 단, 어, 상품 등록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값은 변함없이 절대 손이 되거나 바뀌면 안 되는 거고, 두 번째 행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. 다만 두 번째 행을 삭제를 하면 안 돼요. 빈칸이어도 상관은 없지만 삭제를 해서 이 번이 없다, 삼 번이 이 번으로 올라가 버리면 이 두 번째 열에 있는 데이터 자체는 상품 등록도 안 되고 등록 자체도 안 되고 에러가 납니다. 이, 이쪽에는 이 설명되어 있는 이 내용이나 빈칸 외에는 다른 내용이 들어가면 상품 등록할 때 에러가 나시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대부분의 양식들은 다 세 번째 이셀러스 양식은 모든 도매처 양식이 다 똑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부터 데이터 값이 나온다는 거, 이거 명심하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자, 시트가 좀 달라요. 시트가 기본정보 시트, 확장정보 시트까지는 내용이 똑같습니다. 근데 얘네는 그 다음 시트가 아예 없어요. 근데 오너클랜에서 받은 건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, 요약정보, 인증 품목 코드라는 이 세 가지 카테고리가 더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원래 이셀러스 기본 양식을 다운을 받으면 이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 나머지 시트들은 설명을 해주고 요약, 어, 어떤 내용이다, 이 내용을 참고해서 상품 등록할 때 이 엑셀 빈칸들을 저 내용에 맞게끔 내용을 채워 넣어 주세요 라고 설명을 해주는 시트예요. 그래서 이 시트들은 있어도 상관없고 없어도 상관없는 시트들이기 때문에 이 도매신이라는 사이트에서는 나머지 시트들은 다 없애고 기본 정보, 확장 정보 시트만 다운을 받게끔 만들어 놓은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셀러스 양식, 그러니까 기본 엑셀 양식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이런 부분들을 딱 보시고 아, 이런 내용이구나 라는 걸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엑셀을 어느 정도는 조금은 다룰 줄, 매번 쓰는 엑셀만 양식이나 수식이나 서식이나 쓰는 것만 계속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도 사용할 수식이나 서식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내 입맛에 맞게끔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서 변형시켜서 어, 상품 등록할 수가 있게끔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매크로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이셀러스 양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 노란 색깔, 노란색이 있는 이 행들인데요. 열들인데요. 원본 번호는 어찌됐든 그냥 번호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 그냥 번호입니다. 그래서 이 번호는 별로 중요치는 않아요. 다만 이 번호와 확장 정보에 있는 원본 번호가 일치해야 합니다. 일치라는 거는 똑같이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게 아니라 확장 정보 시트에는 최소한 기본 정보 시트에 있는 것 내용들이 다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원본 번호는 그렇다는 거다. 카테고리 번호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번호를 얘기하는 건데요. 음, 카테고리 매칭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이렇게 빈칸이 있기도 하고 뭐 도매 사이트마다 조금씩 다 틀릴 거예요. 도매처에서 상품 등록을 했을 때 어떻게 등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도매처마다 디비가 상품 디비를 다운받았을 때 내용이 다를 수 있습니다. 빈칸이 있기도 하고 또는 이 이셀러스 카테고리 번호가 엉뚱한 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 여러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좀 하시고요. 일단은 매크로에서는, 저의 매크로에서는 혹시라도 카테고리 번호가 비어 있으면 빈 거는 기본적으로 빈칸이 있으면 원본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빈칸은 어, 생활 잡화 카테고리 번호를 입력을 해주게끔 매크로를 짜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상품명은 당연히 빈칸이 있거나 상품명이 몇 자 이상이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맞게끔 상품명을 잘라주거나 음, 또는 상품명을 거기에 맞게끔 빈칸이 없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판매가는 뭐 당연히 빈칸이 있으시면 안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수량도 지금 보시면 제가 대부분 구구구구나 아니면 다른 수량으로 일괄적으로 다 맞추는데요. 이게 간혹가다 이 수량도 말도 안 되는 뭐, 뭐 수량이 뭐 빵 개거나 또는 한 개거나 또는 뭐 말도 안 되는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또 오류가 나서 원본 데이터 등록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그래서 수량도 재고 수량도 최대한 어, 오류나지 않도록 맞춰주는 게 중요하고요. 원산지 부분은 어, 일단 기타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타는 인식을 안 합니다. 기타는 어, 좀 더 세부적으로 뭐 수입 아시아 중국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좀 내용이 적혀 있어야지만 오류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매크로에서 설정을 바꿔주고, 어, 매크로에서 바꿔주고 있고요. 목록 이미지나 대표 이미지는 당연히 빈칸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빈칸이 있는지 없는지 정렬을 해서 그 데이터를 확인을 하고 빈칸이 있는 경우에 삭제를 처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일 번 이, 삼, 사, 오 대표 이미지가 여러 개, 썸네일 여러 개일 경우 여러 개 등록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건데, 실질적으로 도매처에서 여러 개의 이미지를 제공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태반입니다. 근데 마켓별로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이 최소 다섯 개의 이미지까지는 차 있으면 점수를 좀 더 준다 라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어, 대부분의 모든 마켓들은 이미지 일 번에 있는 이 대표 이미지를 이, 삼, 사, 오 번에 다 붙여서 빈칸 없이 채워놓고 있습니다. 단 옥션 지마켓의 경우에는 이미지 일 번만 있어야 되고 이, 삼, 사, 오 번이 채워져 있으면 오히려 상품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옥션 지마켓은 이에스엠 이 점 영 어, 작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미지 이, 삼, 사, 오 번은 비워 있어야 됩니다. 네, 상세 설명은 어, 말 그대로 이제 우리 상세 페이지라고 하죠. 상세 페이지 내용인데, 매크로에서는 이 상세 설명 부분에다가 상품명, 그 다음에 상품 코드 번호를 한 번 더 맨 위에 넣어줄 수 있게끔 매크로상에다 입력을 해놨고요. 그 다음 나머지 부분들은 특별한 건 없으시고, 어, 일단 이 요약정보 상품군 코드가 빈칸이 있는지, 그 다음에 이 상세 설명 참조도 빈칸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서 빈칸이 있으면 빈칸을 없게끔 삭제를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원본 데이터 등록 시에 오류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매크로는 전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크로들은 대부분 다 컨트롤 I로 작동을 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, 해당 엑셀에서 컨트롤 I 버튼을 누르시거나 또는 요 위에 메뉴 중에 개발 도구라는 메뉴가 있으실 거예요. 개발 도구라는 메뉴가 없는 분들은 파일에 옵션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, 오른쪽에 보시면 이 개발 도구란에 체크가 안 돼 있는 분들이 어, 이 개발 도구가 안 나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개발 도구 체크를 하셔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 개발 도구가 보일 거예요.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, 이 해당 매크로를 골라서 실행하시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. 편집을 누르면 편집으로 들어가시는 거고요. 지금 위에 있는 퍼스널 이 매크로, 이거는 제가 제 엑셀에다 심어둔 제가 혼자 사용하는 매크로라서 이거는 뭐 참고하실 필요 없고요. 이건 대부분 다른 분들은 보이지 않으실 거라서 이 하나만 나타날 거니까 그냥 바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셀러스 엑셀 매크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아, 그리고 또 참고하셔야 될 하나, 어, 내용이 이셀러스 양식을 마켓, 도매처별로 다운받아 보면 다른 건 다 동일한데 이 부분, 이 뒤에 기본 정보라고 되어 있는 빨간색 이 뒤에 부분은 있어 원래는 빈칸이 어, 맞는 건데 대부분 따, 어, 어떤 마켓이든 간에, 아니 도매처든 간에 이 뒤에다가 배송비를 넣어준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판매 준수가도 또 따로 넣어줬는데 이 부분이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만약에 엑셀 매크로를 쓰시거나 또는 엑셀 수식을 사용해서 상품 가격에다가 배송비에 대한 마진을 더해주거나 계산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행 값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제 동영상 보시다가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링크들이 여러 링크들이 나와 있고요. 이 링크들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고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내용 맨 처음에 있는 내용들은 항상 공지사항 같은 어, 개념의 글들을 올려놓고 있으니까요. 항상 좀 참고해 주시고, 지금 대량등록 전자책 무료 공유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전자책 무료 공유 안에 링크 안에 보시면 온라인 세미나에 관련된 내용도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서 어, 진행하실 분들은 온라인 세미나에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